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 옥자네 장터에서 오랜만에 MTB 자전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MTB 자전거는 Made in USA, 미국에서 나오는 프레임의 티탄 MTB고요. 티탄 MTB 중에서도 약간의 상급 기종의 프레임을 사용하는 헬리우스라는 브랜드입니다. 헬리우스라는 브랜드의 티탄 자전거를 소개합니다. 이 녀석의 특징은, 이 헬리우스라는 브랜드는 일단 미국 브랜드고, 그리고 프레임, seatpost, stem, handlebar 이렇게 프레임 뼈대만 만드는 회사이고요. 휠, 서스펜션, 그리고 뭐 구동계 이런 것들은 다 조합을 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휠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프레임이고, 프레임에 금장 도장들이 조금씩 되어 있는데요. 요 금이 실제로 24K짜리 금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델은 헬리우스의 비체라는 모델입니다. 비체라는 프레임을 사용하고 있는 거고, 풀 XTR과 폭스샥, 그리고 27.5인치 휠 이렇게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세부 스펙들과 그리고 들어가는 용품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헬리우스 프레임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티탄 프레임이기 때문에 좀 반짝반짝한 그런 유광의 느낌과 무광의 느낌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금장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저는 그냥 일반적인 금 도금이구나, 그냥 색깔만 넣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실제로 24K짜리 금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운 튜브에도 있고요. 크게는 헤드 튜브에도 이렇게 크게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stem cap에도 이렇게 금장 도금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24K짜리 금장 도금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 아주 포인트가 되는 자전거의 모습이 아닌가, 외관이 아닌가 보여지고요. 자, 그러면 휠부터 차근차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 같은 경우는 일단 27.5인치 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27.5인치 휠을 사용하고 있고, 펄크럼사의 레드메탈 XRP 휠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알루미늄 휠 중에서는 최상급 휠입니다. 알루미늄 휠 최상급 휠이고, 그리고 타이어는 타시는 분께서 튜닝을 하셔가지고 슈발베 마라톤 에볼루션 슈발베 슈프림 에볼루션 타이어로 변경을 해서 주행성을 좀 좋도록, 로드에서 타시기에 좋도록 만들어 놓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폭스샥, 폭스 팩토리 SC 샥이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바에는 리모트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에서 락아웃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모든 구동계는 전부 시마노 최상급 XTR로 들어가 있습니다. XTR 구동계가 XTR 크랭크, XTR 드레일러, sprocket, 체인, 그리고 브레이크까지 M9020 XTR로 사용되어지고 있고요. 모두 최상급 구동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장 같은 경우는 안장은 스페셜라이즈드 파워 안장을 장착하셔서 주행 중에, 그러니까 라이딩 할 때, 도로 주행할 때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생각이 되어지고요. 이렇게 프레임이 내려오시면 top tube 쪽에 비체라는 이제 모델명과 헬리우스라는 브랜드명이 적혀져 있습니다. 네, 핸들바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핸들바 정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저 그립이 made in Italia 그립이에요. 헬리우스 순정 그립인데 가죽 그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실제로 제작을 한 옵션 사항으로 와우 속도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격대 좀 좋은 옵션 사항으로 달려 있고, 그리고 페달도 지금 옵션 사항으로 페달까지, 클립 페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페달도 M9000번대, M9100번 클립 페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 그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마노, 그리고 브레이크 로터까지도 그 최상급 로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자전거가 거의 최상급 구동계와 부품들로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녀석의 모델의 가격대는 그 옵션 사항까지 다 합쳐서 420만원 정도 보고 있습니다. 420만원 정도. 네, 그리고 이 자전거의 사이즈는 17.5인치입니다. 17.5인치여가지고 적정 신장은 170 초중반에서 180 초중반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지고요. 매장에 오셔가지고 자전거 실제로 앉아 보시고, 그리고 지금 페달이 달려 있으니까 매장 앞에서 살짝 주행하시는 정도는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을 구매하신 연도는 19년도 정도에 구매를 하셨고, 그리고 주행한 기록은 그리 많지 않아서 지금 자전거 상태는 A급 정도 되는 모델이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세부 스펙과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카페에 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